하수구형제.
이걸 가지고 딱 설명해 줄 테니까 어제는 이 도면이 없었어. 근데 정상체가
예.
안녕하세요.
와가지고
네.
우수바지는 여기네.
예, 이제 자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렇게 가가지고
예, 우수바 일로 나올 거고. 예.
그 사람들이 그걸 몰라가지고 저기서 이렇게 쫙 왔지.
하수구 냄새.
이 바닥 안으로.
네. 바닥이 묻었겠죠? 예, 예.
네, 이 안으로 왔는데 그게 어디가 있는 거니?
예.
한 칸, 두 칸, 이 정도에 가 있어. 하나, 둘, 세 개가 깎잖아.
예, 예,
이렇게 두 개는 쭉 가고 요놈 하나가 지금 하수거든요.
예.
양쪽 가양이 하수인데 요놈 하나가 이렇게 왔죠.
예. 예. 예.
꺾어서
예.
이렇게 쭉 왔어.
예. 예.
이 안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저놈이 여기서 이 정도에서 이렇게 꺾어서 왔지. 이 정도 꺾어가지고 요놈 하나 빼주고 요 안에 이 상가 안에
예. 예. 예.
올라가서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여기에 이제 배관이 됐을 거 아니에요. 요놈 파이프가 이렇게 와서
여기를 한번 열어볼까요? 아, 어디가 문제일지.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문 열었어요?
네, 지금 열라고요?
물 나와요?
예? 지금 물 틀었어? 일로 물 안 나오면 절로 나오겠지 뭐.
아니요, 일로 나와요 지금.
아, 지금 나온다고?
나오네.
예, 여기 나오잖아요.
나와?
나와요, 잘 나와. 여기까지는 다 이상 없어. 여기는. 거기서 그것만.
봤어?
아니, 내시경 못 봐. 꺾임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시경 말고.
왜?
일단 사장님 이거.
안 돼?
아, 네. 저 안에 그 물 고여있는 데가 너무 꺾임이 많아가지고.
예. 거기서 그렇게 돼 있었어요.
아, 일단은 왜?
일단 스프링을 일단 한번 해보자. 내 반대편에서 내시경 넣어볼 테니까 스프링 한번 넣어봐 다시. 일단 3cm
꺾어지는 부분은 어떻게 안 돼?
아, 여기서 이제 그러고 나서
야, 안에서 작업해보신 거래?
그때 고압 쌌대잖아, 그 안수도.
야, 안에서 고압 쌌다고?
어. 일단은 스프링을 한번 해봐. 일단 넣어봐.
저 안에 좀 들어갈게요. 네. 아이씨.
그렇지. 에헤이, 조졌네 이거.
양말이 이렇게 벗겨지냐. 우짜짜짜짜. 기다려봐. 이거 왜 배관이 대각선으로 돼 있냐? 배관이 대각선으로 돼 있어.
1 hour later.
일로 나왔어.
뭐?
반대로 갔어.
어디로?
반대로 갔어.
어디 반대?
지금 일로 나가야 되는데 일로 갔어.
어. 자, 드디어 원인을 찾았습니다.
할 게 있어?
아니?
여기 내가 봐서 금방 떨어지겠네. 그 위에 꺾인데 내가 봐서 거기서만 금방 탁 나는 걸로 하고.
좀 타고 넘어가는 거야. 여기가 떨어지는 거 엘보잖아.
뭔데?
사진 좀 찍어놔봐 그러면.
아유, 많다.
많지? 기름이 많아. 근데 이거 노즐이
금방 차. 금방 반통 이상 차네.
잘라, 잘라. 꺾인 데가 하나인가?
이거 많아.
꺾인 데가 많아야. 완전 타이트하다.
5, 4, 3, 2, 1.
타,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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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뭐가 터져? 터다! 오케이.
엄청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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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름 덩어리.
야, 야, 야.
아유. 덩어리진 거 좀 봐봐.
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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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제 물을 많이 털어나게 해야 돼. 왕창 털어야 돼. 우리 계층에.
1층, 1층이랑 다. 1층만.
싹 털어야 돼. 그 찌개를 싹 찔려 나와버려.
야. 잘 꺼, 잘 꺼. 기다려봐. 집게를 해야겠다. <coughs> 아주 좋아! 정말 좋아. 나 집게를 해야지. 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뭐? 갔다, 갔다. 아니야. 아.
아씨, 내려갔다.
다 빠진다.
아, 어느 정도 큰 거만 하면 돼.
짤전한 것은 다 내려.
저 까만 건 저거 뭐예요?
무엇이 플라스틱이 하나 나왔는데?
뭐야?
무엇이, 뭐, 이것도 나왔어요. 뭐 이런 게 들어가 버리니까.
이거 내시경 헤드인데?
이거 내시경 헤드인데?
아, 누가 와가지고 이거 빠졌나 보다.
예?
이게 뭐야?
주인분 나오시라 그래요.
예, 예, 예.
야, 이거. 자, 안에도 뚫렸나?
잘 라이어 가세요? 지금 물 여기 다 틀어 놓으시고 저쪽에 나가서 뭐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세요.
확 터졌어.
오케이, 야, 아주 잘 뚫렸다.
야, 기가 막힌구만 중에 진짜. 응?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밖에 나가서 보세요. 물 틀어놓고 이제.
물 틀어놔요?
예, 틀어놓은 게 이제. 커피 잘 마실게요. 예. <clears throat> 좀 줘봐. 어느 정도만 넣어. 너무 빡빡하면.
됐다는 거죠?
이제 위에 다 잠궈도 돼요. 안 잠궈도 돼.
잠갔어?
우리 안 잠궈. 열어놨어.
거기
좀 꺾고. 여기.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네, 아까 여기 부위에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지, 여기.
8m 좀 더 넘어져. 여기서 떨어지는 거잖아요.
지금 물 트셔가지고, 아니, 어디 물이야 이거?
깨끗하죠?
저 위에서 이제 3층 1층.
네.
예, 맞아. 여기 떨어지는 라인.
이게 위에서 떨어지는 게 여기가 이제 저기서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제 여기 보이시죠?
떨어지네 물도.
떨어지는 거 보이죠?
예, 예. 아유.
네, 저기서 이제 떨어진 거고.
오케이, 오케이.
아유, 다행이다.
<clears throat>
아유, 진짜 다행이네.
뭐 하시는 거야?
내 시간이 안 돼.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아까 여기에 많았단 말이에요. 여기에.
그래, YT 여기 바로 여기. 그래, 오케이.
여기에 많았단 말이야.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가 방바닥, 여기 1층 상가,
더 할 필요도 없어.
좋았어.
여기서 엘브스가 이렇게 와가지고 도는데.
됐어. 뭐.